자, 삼 학년 이 학기 팔 페이지 대표값 합니다. 대표값 일 단원이죠. 자, 일 단원은 대표값과 산포도 하는 겁니다. 자료들 있죠. 자료에 관한 겁니다. 예를 들면 어, 너희들 너희 반에 수학 시험을 쳤다. 그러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치거나 한 학기를 시험 치고 난 다음 수학 시험에 수학 시험 수학 시험 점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시험 점수. 너희 반 애들의 수학 시험 점수들, 그런 일 반 점수, 이 반, 삼 반, 사 반, 팔 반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팔 반까지 수학 시험 점수들이 어떻게 되는가. 그럼 일 반의 수학 시험, 한 반에 예를 들어서 스물, 스물여섯 명이가 뭐 서른 명이라고 칩시다. 그럼 서른 명의 수학 시험 점수, 이 반에, 삼 반에, 사 반에 이 각각 수업, 수학 시험 점수가, 수학 점수가 어떻게 에, 분포되어 있는지, 그죠? 그래서 그 자료의 대표값, 자료를 대표하는 값, 대표값입니다. 그럼 그 자료를 나타낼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뭐죠? 평균이라고 그러죠. 너가 반평균, 그죠? 반평균. 그럼 평균을 왜 구하노? 뭐 백 점이고 구십 점이고 팔십 점이었다. 그러면 세 명이라면 다 더해서, 그렇지, 나누기 삼 하면 되죠. 이게 평균이죠, 그지? 중앙값은, 이 경우에 중앙값은 뭐니? 백 점, 구십 점, 팔십 점이면, 그렇죠. 중앙, 가운데에 있는 점수 구십 점, 즉 중앙에 위치한 값, 이게 중앙값이고요. 최빈, 빈 하는 거는 빈도를 얘기합니다. 최, 예, 가장 많이 빈도, 즉 가장 자주 나오는 점수, 그게 최빈 값이라 하겠죠. 너무 오래 하지 마. 쉽게. 중앙값, 아, 평균은 다 더합니다. 십, 십삼, 이십일, 이십오, 이십오를 다섯 개로 나누니까 평균은 오죠. 중앙값은 삼, 삼, 사, 칠, 팔. 가운데 있는 값은, 즉 중앙값은 사고요. 최빈값. 그래서 나머지는 다 하나인데 삼은 두 개 나왔으니까 최빈값은 삼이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자, 백 그램의 열량을 나타내겠습니다. 자료의 평균 다 더해서 나누기 얼마? 하나, 둘, 셋, 넷, 다. 점수가 다섯 개니까 더해서 나누기 오 하면 되죠.
그리고 이거는 초등학교 때 나왔는데 줄기와 잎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얘는 얼마죠? 그렇죠. 오를 의미합니다. 얘는 십이죠. 십. 그리고 십삼, 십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팔 이런 걸 의미하죠. 그래서 다 더해서 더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누기 팔 하면 되겠죠. 자, 순서대로 쭉 나타내어서 순서대로 쭉 나타내면 제일 작은 게 이백삼십, 그 다음에 삼십오가 두 개, 그 다음에 이백사십, 그 다음 이백오십이 또 두 개, 아이구나, 세 개구나. <clears throat> 그 다음 이백오십오 이렇게, 그죠? 중앙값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중앙값이 이상하지. 일곱 개면 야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중앙값은 이백사십이 될 텐데 여덟 개 짝수개 있을 경우에 중앙값은 어떻게 하죠? 요 사이에 없잖아. 그래서 야를 중앙값이라 할 수도 없고 얘를 중앙값이라고 할 수도 없으니까 그렇지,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되죠. 이백사십오가 중앙값이 되고요. 최빈값은 이백오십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봉사활동 학생수, 중앙값, 최빈값. 자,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하니, 야가? 어, 이거는 지금 할까? 어. 그래, 야는 나중에 지, 지금 이 계급값, 음, 자, 그래, 그렇게. 자, 중앙값은 열 명이니까, 열 명이니까 어떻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요 평균 되겠죠. 그럼 한 명, 두 명, 세 명, 여기네, 여기, 그죠? 다섯 번, 여섯 번이 속하는 것은 여기죠, 여기. 되나? 그러니까 중앙값은 어떻게? 근데 이 네 명, 그죠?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제일 작은 거 봉사활동 작은 애들부터 쓰면 여기 한 명, 두 명, 두 명, 여기 네 명 있으니까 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칠, 팔, 구, 십 이렇게 자료가 열 개 있을 텐데 중앙값은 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요 사이 값이잖아. 그죠? 더해서 나누기 이 해야 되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명. 저 여기에 다 포함되잖아요. 오, 육이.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이, 이 학생들이 여덟 시간 했다고 해요? 아니면 열 시간 했다고 해요?
그렇죠. 아홉 시간이죠. 가운데 값입니다. 아홉 시간. 오케이. 요런 거를 이제 계급값이라고 하는데, 어, 나중에 조금 더 익힙시다. 조금 이해가 갈란지 모르겠네. 어, 자. 자, 중앙값이고요. 최빈값은 당연히 또 사죠. 그러니까 중앙값과 최빈값이 같겠죠. 이 자료로 나타내는 거. 음, 자, 요, 요게 좀 애매한데, 그자? 아. 자, 요, 요 문제는, 어, 좀 뒤에, 요, 요런 게, 요 뒤에 또 나오니까요. 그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섯 명 몸무게 평균이 사십구예요. 그럼 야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자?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다 더해서 나누기 오 했는 게 평균 사십구니까 계산할 수 있죠. 열 명의 가족과 대화 시간, 자료의 평균과 중앙값을 구하고 자료를 얻는 게 중심 경향을 더 잘 나타내어 준다라는 말은 어, 어떤 게 더 이 자료를 잘 표현하느냐 이런 말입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제일 작은 게 뭐죠? 육십오. 차례대로 일단은 써봐야 되겠지. 칠십. 아이구나. 십도 있었네요. 칠십오, 팔십, 다음에 구십, 구십오, 백, 백오, 오백. 자, 평균은 다 더해서 나누기 십 계산하시면 평균은 백십구입니다. 백십구. 근데 그 백십구는 자, 여기잖아. 그죠? 그럼 이 열 명 중에서 평균보다 가족과 대화 시간이 적은 애들은 아홉 명이야. 근데 이 한 명이 어떤 거야? 뭐 하루 종일 가족하고 붙어 사나 보지. 너무 월등히 크니까 평균값이 이렇게 다소 비정상적이지. 이 열 명 중에서 너 엄마하고 하, 하루에, 어, 일주일에 몇 시간 얘기하노 하니까 다 나머지 애들은 다 얼마 안 돼. 근데 이 한 명만 하, 엄마하고 붙어 사는 거야. 마마보이. 응? 그러니까 평균, 이 지금 이런 자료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이 자료를 제대로 표현해 줄 수, 준다고 볼 수 없죠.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평균보다 작은데 이 한 명이 유별나게 많아서 그렇지.
그럼 중앙값은 어떻게 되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열 개니까, 그죠? 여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중간. 중앙값은 팔십오죠? 자, 그러면 봐봐. 중앙값 팔십오 분이 이 자료를 더 잘 나타내어 줄까? 평균이 잘 나타내 줄까? 그렇죠. 자료겠죠, 자료. 아, 자, 자료란다. 중앙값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보고 적절하게 자기가 판단을 하면 돼요. 보고, 자료를 보고 이해를 해야 된다. 할 수 있죠? 자, 먼저 다 풀어보셔야 되고, 사 번 먼저 하나 하면, 동현인의 네 번 수학시험 점수가 요래됐습니다. 중앙값은 구십 점, 평균이 구십 점 미만입니다. X가 될 수 있는 자연수 개수. 일단 평균이 있으니까 구십이, 팔십팔, 팔십오, X 나누기 사 평균인데 얘가 구십 점 미만이래요. 그리고 순서대로 나타냈을 때 중앙값은 구십인데 이 X가 어디에 있을지는 모르겠다, 그죠? 자, 중앙값이 구십 돼야 돼요. 구십. 그죠? 그럼 네 개니까 어, 이렇게 할 수 있겠네. 네 개니까 중앙값은 요거 두 개의 사이가 구십 되죠. 팔십팔, 구십이의 평균. 팔십팔과 구십이의 사이가 구십이잖아. 그지? 그럼 요 X는 당연히 이쪽에 있겠다. 그죠? 음. 만약에 X가 구십일이다 그러면 중앙값이 구십이 될 수 없잖아요. 자, 그럼 요걸 풀면 넘어가면 또 다 다음 얼마고 백팔십에 백팔십에 이백육십오 더하기 X 사, 구, 삼십육. 그럼 X는 뭐보다 작아야 돼요? 구십오보단 작아야 돼요. 구십오보다는 작고, 그렇지, 뭐보다는 커야 될까요? 구십, 그렇지, 이보다는 커야 되겠죠. 구십이라 해도 되지. 그래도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두 개, 세 개 사이는 구십 점이 되니까. 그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까지가 아, X가 될 수 있는 자연수다. 그죠? 자, 여기는 뭐 쉽죠? 어, 그래서 바로 산포도로 넘어갈까? 아, 그래, 바로 넘어갑시다. 산포도. 산포도라는 것은 포도 이름이 아닙니다. 어, 설렁 하나, 건포도, 산포도, 강포도, 바다포도, 들포도. 어, 어. 자, 산포입니다. 산포. 산포라는 것은 흩어져 있다 이런 말입니다. 도는 그림이고요. 그림. 어, 한자를 좀 알면 좋죠. 산포는 흩어져 있다. 그럼 그 뭐냐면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냐, 이게 산포도입니다. 뭐 그런 그 정도만 알면 되고, 산포도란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편차입니다. 편차. 기억합니다. 편차.
자, 편차는 뭐냐면, 자, 일단 여기 봅시다. 어떤 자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그럼 평균은 당연히 더, 더해서 나누기 오 하면 제일 가운데 값 평균은 십삼일 거예요. 계산 안 해도 평균은 십삼이야. 왜? 저 가운데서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딱 떨어졌잖아. 예, 평균은 십삼인데요. 자, 그러면 이 자료가, 이 자료가 평균에서 얼마만큼 이 흩어져 있는가? 예를 들면 이겁니다. 아까 수학 시험 점수를 얘기했는데 일 반의 수학 평균도 팔십 점이고요. 이 반의 수학 성적도 팔십 점이야. 자, 평균을 내보니까 일 반, 이 반 평균 점수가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궁금하지. 일 반 애들은 평균 팔십 점에서 점수가 얼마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을까? 일반 애들은 뭐 백 점짜리도 많고 육십 점짜리도 많고 빵 점짜리도 많고 이럴까? 아니면 다 팔십팔, 뭐 칠십이, 팔십, 칠십구, 팔십일 이렇게 평균 점수를 기준으로 이 자료들이 가까이 평균 가까이 모여 있을까? 아니면 뚝뚝 떨어져 있을까? 이런 거를 알고 싶죠. 그런 걸 알 때 중요한 개념이 편차입니다. 편차. 자, 편차. 편차는 어떻게 하냐? 이 자료에서 평균을 빼요. 그러니까 얘는 어 평균이 십삼이었는데 임마 뭐야? 이 점 까먹네. 십이에서 십삼 빼면 임마는 뭐지? 일 점 까먹었고, 야는 공, 야는 일 점 보태줬고, 야는 이 점 보태준 거죠. 이게 편차입니다. 알겠죠? 편차. 편차는 뭐라고? 자료에서, 자료의 점수에서 평균을 빼는 게예요. 이게 편차입니다. 그래서 만약 편차를 제대로 편, 그러면 편차의 합은 항상 당연히 영이겠죠. 편차의 합은 영이다. 요 정도. 밑에 거는 별로 의미 없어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다섯 가구의 자녀수 편차입니다. 편차. 자, X를 어떻게 알 수 있지? 자, 평균을 몰라도 편차의 합은 항상 영 돼야 되니까 이거 삼 있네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만 편차의 합이 영 될 테고, 만약 평균이 이였다. 그러면 A 가구는 세 명이고 한 명 줄었으니까 한 명 더하기 오, 아, 많이 났네요. 네 명. 그죠? 여기는 한 명, 한 명이다. 이 말이죠. 자녀수가. 뭔 말인지 알겠지? 편차입니다. 편차의 합은 항상 영이다. 요거 중요하고요. 근데 편차만으로는 저 자료가 얼만큼 흩어져 있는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편차를 다 더하면 항상 영이니까. 그래서 나오는 개념이 분산, 표준 편차 이런 건데요.
좀 처음 나와서 낯설더라도 분산 표준 편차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특히 분산 알아야 됩니다. 고등학교도 나옵니다. 자, 요 옆에 이런 것들은 도수분포표 야는 사실 별로 어렵지 않은데 복잡하기만 할 뿐이고 어, 별로 어, 연계성이 없지만 분산은 고등학교에도 꼭 나오니까 기억합시다. 그러면 분산은 고등학교도 나온다 그랬지? 그럼 어떻게 기억하느냐? 분산은 뭐라고? 야를 외워야 돼요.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입니다. 분산이 뭐라고? 편차 제곱의 평균. 자, 편차를 평균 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편차를 다 더해버리면 영 되니까. 그지? 자, 일단 해볼까? 요 있죠. 자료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다섯 개네. 그죠? 그럼 제일 가운데 있는 값이니까 평균이 십육이겠죠. 더해서 나누기 오 하면 십육 나옵니다. 자, 그럼 편차를 해볼까요? 편차. 편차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평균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자, 편차를 다 더하면 영이잖아. 그러니까 편차 다 더해봤자 영인데 영을 오로 나눠봤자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료가 평균에서 얼만큼 흩어져 있는 정, 흩어져 있는가를 알 수가 없지. 그래서 영, 영이 안 되게 해주려고 뭐 한다고? 그렇죠. 편차를 뭐 한다? 제곱하는 거죠. 그래서 편차 제곱을 평균 내면 그게 바로 뭐라고? 분산이라고요. 그래서 편차 제곱은 요래 되겠죠. 됐나요? 자, 편차 제곱 다 돼. 자, 편차 제곱 이제 야를 얘를 평균을 내야 되니까 다 더하면 얼마죠? 오, 십, 십 나누기 그렇죠. 다섯 개잖아요. 오. 그래서 분산은 이다 이 말이에요. 분산은 이. 오케이? 분산은 뭐라고? 편차 제곱의 평균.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루트 씌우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자료들은 평균에서 한 분산, 분산 떨어 흩어져 있는 정도가 이다. 이런 말이에요. 아, 뭐, 이것도 또 해야 되겠죠. 평균이 십 회랍니다. 그러면, 자, 평균이 십 회니까 이걸 다 더해서 나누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나누기 육은 십. 이렇게 해도 평균을 구할 수 있죠. 이 x 값을 구할 수 있지. 일단 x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다 더해서 나누기 육은 십 이러면 육십이잖아요. 육십 돼야 되잖아. 그죠? 그럼 얼마? 이십, 십육, 삼십육, 삼십육, 사십팔. x는 십이네. 그죠? 자, 이렇게 구해도 되지만 편차가 왜 유용하냐면 평균이 십이라고 해놨으니까 야는 영, 야는 이, 빼기 일, 빼기 삼, 영. 자, 마이너스 하고 이잖아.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 이가 있으니까 편차의 합이 영이 되려면 얘가 이 있어야 되죠. 이. 사, 마이너스 사. 그럼 평균이 십이니까 이를 더해주면 십이가 되는 거야. 그죠? x가 십이. 분산은 편차 제곱이죠. 영, 사, 일, 구, 영, 사. 십팔을 나누기 육. 분산은 삼. 표준 편차는 루트 삼. 되죠? 편차의 합은 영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니까 요 마이너스 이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근데 평균이 사십오야. 그럼 몸무게가 사십삼이었고 삼십구였고 사십삼이었고 사십팔이었고 오십이였다. 이 말인 거죠. 자, A, B의 점수의 표준 편차를 구하고 누구의 점수가 더 고른지 구하라. 만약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러면 표준 편차는 분산을 루트 씌운 거 아니야, 그자? 그럼 분산을 구해서 분산을 구하려면 평균부터 구하고, 그래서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죠. 그래서 분산을 구하고 루트 씌우면 되는데, 어, 계산을 하니까 야가 표준 편차가 루트 백이고, 예를 들면 얘는 루트 오십이었다. 표준 편차가. 그러면 학생 A와 학생 B 누구의 점수가 더 고르냐, 점수가 고르냐라는 말은 평균에 다 가깝느냐 이런 거죠. 누구의 점수가 평균에 가까워요? 그렇죠. 분산이 작을수록 편차가 작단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편차가 작으니까 어, 분산 표준 편차가 작은 게 점수가 더 고른 겁니다. 얘 둘 다 평균이 예를 들어서 오, 육, 칠, 팔, 구니까 둘 다 평균이 칠십 점이겠네요. 딱 보니까. 둘 다 평균 칠십 점인데 학생 A와 학생 B 둘 다 평균이 칠십 점이야. 돼서. 그런데 학생 A는 오십 점도 있고 구십 점도 있고 이런 거고, 학생 B는 어, 점수가 평균 칠십 점에서 골고루 있죠. 어. 자, 도수분포표 어렵지는 않은데 복잡하니까 잠시 쉬고 하겠습니다.